맺혀 있거나 또 이렇게 묻어 있거나 이런 것도 한 바퀴 여기에 담겨져서 같이 쓸고 나가라는 의미로 바가지다가 해서 나가는 거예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우리 가게가 장사가 잘 되는데 상문 부정이 들었을 때 푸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때 신문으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하라는 얘기 했었죠.
네네네네. 우리가 장사 같은 거 하다가 보면 상문 부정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오만 부정이 다 들어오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다른 부정을 푸는 방법 이런 게 있을까요?
이제 그렇게 풀어냈는데도 불구하고 손님이 많이 안 들어오신다는 경우에는요, 이 방법을 한번 써보세요. 주방 가구 파는 데 가면은 요만한 조그만 플라스틱 바가지 있을 거예요.
네.
큰 거 말고 작은 거 플라스틱 바가지를 하나 사세요.
예.
예를 들어서 우리가 돼지갈비집이라 하면 돼지갈비 조금 그 바가지에다 넣는 거예요.
네. 네.
돼지갈비 조금, 그리고 김치도 나가면 김치, 사라다 나가면 사라다 조금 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판매하는 음식을 조금 조금씩 귀퉁이를 잘라서 이 바가지에다가 넣으세요.
네.
김치 넣어도 되고 또는 무김치가 들어가면 무김치도 조금 넣으시고, 우리는 돼지갈비만 하는 게 아니라 삼겹살도 합니다.
음. 네.
그러면 삼겹살도 조금 잘라서 넣으시고요.
네네네.
그리고 찹쌀을 조금 더 넣으세요.
음.
여기다가 막걸리 조금 부시고요.
네.
그러면 아마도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짬밥 같은 느낌일 거예요.
짬밥. 네. 네.
이것을 장사 끝나시고 나셔서요, 주방서부터 이렇게 들고 한 바퀴 쑥 도세요.
네.
도신 다음에 출입구 바깥쪽에다가 놓고 가세요.
음. 네. 네.
그러면 그런 기운에 우리가 사용하는 이런 음식에 관한 기운도 밖으로 나감으로 인해서 사람을 불러오는 역할도 하지만 이 안에 있는 부정한 것들도 끌고 나가는 방법이기도 해요.
음. 네. 어.
그래서 혹여라도 맺혀 있거나 또 이렇게 묻어 있거나 이런 것도 한 바퀴 여기에 담겨져서 같이 쓸고 나가라는 의미로 바가지다가 해서 나가는 거예요.
네. 네.
또는 밖에 있는 귀신들이나 이런 경우도 밖에 이 집이 이런 거를 하네 라고 해서 소문이 날 수 있게끔 그것도 기운을 퍼뜨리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밖에서 이런 기운을 맡은 분들은 손님을 끌고 들어오는 상황이 될 것이고요.
아. 네.
이 안에서 안 좋은 기운은 같이 몰아내는 상황이 될 수 있어요.
음. 먹다가 남은 음식을 해도 될까요?
사실 왜 손님들이 이렇게 하면은 왜 식당 사장님들은 이렇게 모아놓으실 거예요, 음식을.
네.
찝찝한 손님이 왔다 갔다거나 이럴 때는요, 그거 한 주먹을 딱 덜으셔가지고요, 소금을 좀 이렇게 섞으세요.
네. 네.
그래서 밖으로 훅 던지는 것도 괜찮아요.
어.
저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굿이 끝난 다음에 내전 치는 거를 해요. 내전은 뭐냐면 밖에 있는 객기도 먹고 물러가라, 따라붙지 말아라, 이런 내전치기가 있거든요.
아, 예, 예.
만약에 이런 기운이 그래도 도는 것 같아, 그래도 왜 꽉 막힌 것 같아, 가게가 답답해 하시는 분들은 그 방법 쓰셔도 괜찮아요.
네. 아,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